각각의 모양에서 정사각형의 개수 한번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모양 정사각형 몇 개입니까? 한 변이 하나의 성냥개비로 이루어진 거 딱 하나밖에 없겠죠. 두 번째 모양에서는 정사각형의 개수, 자, 한 변이 하나짜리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한 변이 또 성냥개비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것도 있잖아요. 자, 제일 작은 거는 몇 개야? 제일 작은 거는 가로 두 개, 그리고 세로도 두 개 이렇게 되겠죠. 제일 작은 거는 2는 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변이 두 개의 성냥개비로 이루어진 거, 요런 거죠. 얘는 무엇이야? 하나네. 아, 얘가 이렇게 나온 거구나. 알 수 있죠? 세 번째도 제곱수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세 번째 제곱수 어떻게 되느냐면 한 변이 하나짜리로 된 것, 한 변이 두 개의 성냥개비로 이루어진 것, 한 변이 세 개의 성냥개비로 이루어진 것으로 나누어서 생각할게요. 자, 제일 작은 거는요. 가로가 3개 이렇게 있죠. 세로도 3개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무엇이야? 3, 3은 9겠네요. 3, 3은 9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두 번째 요걸 잘 봐야 돼. 두 개로, 한 변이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 가로가 이렇게 두 개 있겠죠. 그 다음에 세로도 요렇게 요렇게 두 개 있습니다. 얘가 그래서 2는 4가 되는 거야. 아하, 이게 이런 식으로 제곱수가 나오는구나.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거 있잖아. 이런 제곱수 1제곱, 2제곱, 3제곱 다 더해가지고 100보다 커야 되잖아. 그치? 100보다 큰 게 도대체 몇 번째냐 그런 거야. 자, 그럼 한번 더해볼게요. 그래, 그럼 이렇게 해보지. 1제곱, 2제곱, 3제곱, 4제곱, 5, 6, 7, 8, 뭐 이렇게 쭉쭉 써나간다는 거야. 그래서 1, 2는 4, 3, 3은 9, 4, 4, 16, 5, 25. 이거 굉장히 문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척척 외워야 돼, 막. 6, 6에 36, 7, 7에 49, 8, 8에 64. 같은 문제 여러 번 나온다, 여기저기서. 그래서 막 1의 제곱부터 10의 제곱까지 다 더하면 얼마니? 385 이런 것도요. 문제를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그냥 알아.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서 처음으로 100이 넘나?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다 더할 때 말이야. 1 더하기 4 더하기 9 더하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냐면 보수 더해서 1의 자리수가 0이 되도록 맞춰주는 거야. 자, 1, 9 더하면 10이죠. 그 다음에 4 더하기 16 하면 20이죠. 여기까지 더했을 때 30. 그렇죠. 30이고 그 다음에 얘 더하면 30에다가 61을 더해주는 거네. 여기까지 6의 제곱까지 더했더니 91입니다. 아직 100이 안 됐지. 7의 제곱까지 해줘야 100이 되겠네. 7, 7에 49까지 더해줘야지만 이것이 140이 되어서 100이 넘겠습니다. 됐어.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몇 번째야? 일곱 번째야. 일곱 번째에서 일곱 번째는요. 뭐 가로도 7개의 성냥개비로 세로도 7개의 성냥개비로 이루어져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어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일곱 번째 안 그려도 돼. 이거 그리지 않아도 돼. 안 그려도 돼. 그냥 알려줄게. 어떻게 하는지. 자, 일곱 번째라는 것까지는 알았지. 안 그려도 돼. 자, 세 번째에서 한번 볼까? 세 번째에서 말이야. 성냥개비가 몇 개 쓰였냐? 그거 한번 생각해 볼게. 세 번째일 때 성냥개비는 한 변에 세 개잖아. 한 변에 세 개의 성냥개비가 쓰였고요. 몇 줄이야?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이야. 오, 어머, 세 개씩 쓰였다 그래서 세 줄 아닙니다. 네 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로만 있는 것도 아니고 세로도 있잖아. 똑같이 곱하기 2 해줘. 가로 세로이기 때문에 곱하기 2 해주죠. 그럼 얼마야 얘는? 아하, 얘는 3 곱하기 4 곱하기 2 해가지고 8, 3, 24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일곱 번째는 무엇이냐? 내가 지금 이게 세 번째잖아. 일곱 번째도 똑같이 생각해봐. 자, 일곱 번째 한 줄에 한 변에 있잖아. 이 한 변에 성냥개비가 몇 개니? 일곱 개지. 일곱 개지. 몇 줄일까? 이렇게 따져보면 세보지 않아도 7 더하기 1인 8줄이라는 거, 이거를 그려보지 않아도 알아야 돼. 알겠죠? 그 다음에 뭐시야? 가로도 있고 세로도 있고 곱하기 2 해줘. 7, 8에 56 곱하기 2니까 112야. 선생님 저는요 7개는 알겠지만 8줄 잘 모르겠어요 하는 사람은 이거랑 똑같다는 거 생각해 봐야 돼. 우리가 있잖아. 성냥개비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것을 간격이라고 생각해봐. 간격. 성냥개비가 7개 있다는 것은 즉 간격이 7개라는 거야. 그치? 그러면 줄은 여기마다 이렇게 한 줄씩 나올 거 아니야. 이거 나무 심는 거랑 비슷하네? 그치? 아하, 줄 몇 줄이냐? 8줄이 이제 있잖아. 8줄. 왜냐면 나무를 몇 그루 심어 이럴 때 8그루의 나무를 심잖아. 앞뒤가 떨어져 있을 때 맨 앞에도 심고 맨 뒤에도 심고 그럼 나무가 8그루지. 이 개념이랑 이 개념이랑 똑같은 거 알아야 돼 지금. 그치? 그래서 7 곱하기 8 곱하기 2 해서 112가 됩니다.